우린 수학이 연결 많이 해.
자, recently는 최근에 라는 뜻이고, 자, artist 예술가 뭐 알죠? 자, artificial intelligence가 에이아이예요. 얘가 인공의, intelligence는 지능이라는 뜻이 알죠? create 알고, 여기 above를 이렇게 좀 이렇게 해놓으세요. 이 그림이 예전에는 여기가 이제 그림이 있었는데 이게 그림이 안 나오네. 자, 콘테스트는 무슨 대회 이런 거죠. 자, 한번 해석해 볼까요? 자, 최근에 한 예술가가 인공지능 시스템을 에이아이 시스템을 사용했다. To create the image above. 자, 위에 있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어떤 미술 대회를 위해, 위한이라고 해도 돼요. 한 미술 대회를 위한, 위해, 뭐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원래 여기 처음에 이제 여기 진도 좀 나왔어요? 어, 여기 이제 그 이미지가 하나 있어야 돼, 알지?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이미지를. 내용은 알겠죠? 자, 다음. 자, 우리 win이 승리하다 이런 뜻인데 win the win the place 하면은 win the prize 하면 뭐야? 상을 받다 뭐 이런 뜻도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win first place는 뭘까요? 첫 번째 자리를 얻다 이거야. 그러니까 일 등을 했다 이거죠? 디지털 아트 카테고리 범주 이거죠. 분류, 부문 뭐 이런 거죠. 자, 그래서 그 이미지는 일 등을 했다. 디지털 예술 분야에서, 부문에서 뭐 이런 거죠. 카테고리에서 뭐 이런 거야.
자, controversy는 논란이요. 논쟁, 논란. controversy, 논란, 논쟁. 자, 커뮤니티는 공동체 이건데 여기서 art community니까 예술계 하면 되잖아. 우리 음악계, 예술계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그냥. 자, lead to는 뭐야? 뭐뭐로 이어지다, 뭐뭐를 야기하다, 뭐 이런 거죠. 자, 해서 이것은 예술계의 논란으로 이어졌다. 아니면 뭐 논란을 야기했다. 뭐 해도 돼요. 이것은 예술계의 논란으로 이어졌다. 논란을 야기했다. 자, 이것은 앞절이에요. 앞절. 앞에 내용. 이제? 자, 왜 논란으로 이어졌을까요? 에이아이 해서 그림 그린 거야. 근데 그게 뭐 몇 등상 받았어요? 일 등.
일.
그러니까 어, 이게 뭐야? 이렇게 된 거죠. 그지? 오케이? 자, complain 불평하다 이런 뜻이고 complain 하다 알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우리 저번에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provide A with B야. 그죠? 서우가 얘기해봐. A를 B에게 제공하는 거예요? A에게 B를 제공하는 거예요?
아, 에, B를 A에게.
그죠? 이거 A에게 B를 제공하다죠? 선생님이 요 with B를 기준으로 하면 되잖아. B를 가지고니까. 그런 식으로 기억을 할 때. 자, 근데 이게 순서가 바뀌면 어떻게 돼요? Provide B A면 여기 전치사 뭐 쓴다고 그랬죠? to나 for. A에게 이렇게 기억해도 되고 아니면 A를 위해 라고 기억해도 되고. 알죠? 선생님이 말했지만 수능에선 이게 흐름상 대충 돼요. 알지? 근데 이제 내신이니까 한번 챙겨두자 그 말이죠. 자, 그 다음에 basic은 기본적인 뭐 이런 뜻이죠. Basic. 자, 우리 instruct가 뭐냐면 지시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instructor or 붙으면은 지시하는 사람이야. 근데 선생님 같은 강사를 instructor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설명해주는 사람 이렇게. 이거는 이제 지시사항 뭐 이런 거야. 지시라고 해야 되고. <clears throat> 자, let 무슨 동사? 사역. 의미상의 주어고 뭐 온 거예요? 동사? 원형 온 거죠. Do. <coughs> 자, 그럼 해석해 볼까요? 자, 몇몇 사람들은 아니면 뭐 어떤 사람들은 불평했다. 자, 뭐라고 불평한 거예요? 그 예술가는 단지 그 예술가는 단지 그 시스템에게 기본적인 지시사항을 제공했고 시스템에게 기본적인 지시사항을 제공했고 그것이 모든 작업을 하도록 만들었다고. 그것이 모든 작업을 하도록 만들었다고.
추워요.
추워? 됐어요? 자, 그래서 접속사 that 생략할 수 있죠. 자, 내용은 알겠죠? 일 등상 받은 애 뭐라고 한 거야? 불평, 그 논란이 있었잖아. 어떤 사람 뭐라고 한 거야? 야, 걔 그냥 요게 이 시스템이 뭐야? 에이아이잖아, 에이아이. 에이아이에다가 지시사항을 거기다 이렇게 따다닥 넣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 거야? 요 그것이 누구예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요 시스템, 시스템이 모든 작업을 하도록 만들었을 뿐이잖아. 에이아이가 한 거잖아. 이렇게 한 거죠. 그지? 우리도 요 뒤에 있는 true and false question 누가 만들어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선생님이 입력해서 이렇게. 그지? 오케이? 근데 선생님은 다른 입장이에요. 여기, 여기 불, 이렇게 불만을 갖는 사람도 있고 아닌, 아닌 사람도 있어. 찬성하는 사람도 있어. 선생님은 찬성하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면 챗지피티는 입력을 잘해야 돼. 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이 단어를 많이 몰라. 내용 파악을 못하는 게 아니라 단어를 잘 몰라. 그래서 이게 단어가 이게 좀 나오, 다르게 나오면은 아, 이렇게 된다? 그래서 선생님 그래서 명령어를 어떻게 친다고? 내용 추론 관련해서 true false 문제를 유의어와 반의어를 활용하여 만들어줘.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알겠어? 근데 만약에 내용이 좀 어렵다. 알겠지? 내용을 우리 지금 내용을 이해하는 게 어렵다. 그러면 이제 뭐 반의어 유의어가 아니라 이제 그거에 맞는 또 명령어를 넣어야 되겠죠. 그지? 선생님이 개인적이에요. 됐어요? 자, 그리고 provided가 동사 one이죠? 그리고 요 let이 뭐야? 동사 two지. Let, let, let. 알겠죠? 여기 artist 단수니까 이게 만약에 현재면 뭐가 돼야 돼요? 뭐가 붙어야 돼? s가 붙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 ed 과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사역동사고 do인데 자, 한번 물어볼게. 여기가 의미상의 주어가 it이 아니라 all the work가 여기 들어갔어요. 의미상의 주어. 그럼 여기 바뀌어야 되지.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음, 그거. 기억 안 나? 야, 여기가 모든 작업이 맞춰 지도록 만드는 거잖아.
신,
그치? 돼요, 안 돼요? 그럼 여기가 뭐로 바뀌면 돼요? 작업 입장에서 한 거야? 행해진 거야?
신,
그러면 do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제가,
do의 피피 뭐야? done, done. 알겠지? 옆에다 하나 그냥 참고로 써놓을까요? Let all the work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원래는 let일 때는 be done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be done이라고 쓸까요? Be done 괄호 열고 by it 뭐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치? 그 시스템에 의해. 알지? 이렇게 바꿔서 내기도 해요. 알지? 어. 예전엔 미사 이렇게 바꿔서 많이 냈는데 요즘에 선, 학교 선생님들 에이아이 돌리는 것 같아. 이거 구문을 아예 바꾸는 거 보니까. 알지? 뭐 구문 돌리 바꾸는 거 뭐 어쩔 수 없죠. 그지? 자, 그래서 여기 let일 때는 요 be도 생략될 수는 있어요. 알지? 아, 이게 be도 그냥 피피가 요 done이 온다라는 거. 이 일은 행해 지는 거니까 이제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fair는 뭐야? 공정한. 그 다음에 the last 선생님 알려줬는데 기억나요 혹시? A last가 있고 the last가 있다고 그랬는데 a last는 뭐죠?
또 다 어제 태어났어. Take a rest 뭐예요? 휴식. 이때는 a일 때는 휴식이라는 뜻이야. 근데 the일 때는 나머지. 알죠? 그래서 여기다 나머지라고 적고 CF a rest는 휴식이라고 적어 놓든가. 그래도 이런 건 문제로 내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알아는 둬야 돼요. The rest는 나머지, a rest는 휴식. 우리 친구들 원래 알고 있는 뜻. <clears throat> 자, 해석해 볼게요. 그러면 그들은 느꼈다. 그래서 느꼈다는 건 뭐 생각했다 그런 거예요. 이것이 그 대회에 이것이 그 대회에 나머지 예술가들에게 공정하지 않다고. 이것이 그 대회의 나머지 예술가들에게 공정하지 않다고. 됐어요? 자, 여기도 뭐 생각된 거예요? 접속사 that 뒤에 완전한 문장 왔으니까 이것은 공정하지 않다. 되죠? 완전한 거? 자, 그 다음 however 알죠? 그러나. 자, excite가 뜻이 뭐죠? 신나게 하다. 그죠? 오케이. potential 잠재력, 포텐이 터졌다 그러잖아.
잠,
그지? 자, 그럼 해석. 그러나 또한 사람들이 있었다. There is there 알죠? 또한 사람들이 있었다. 자, 어떤 사람들이에요? 에이아이의 잠재력에 의해 신나게 된, 아니면 뭐 흥분한, 흥분된, 이렇게 에이아이의 잠재력에 의해 흥분된. 됐어요? 자, 요 who가 people 꾸며주는 거죠. 그리고 there is there are에서 여기 is냐 are냐 맞춰주는 건 얘 맞춰주는 거지? people이니까 were 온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사람들 입장에서 흥분시킨 거예요? 흥분된 거예요?
음,
된 거. 이거 피피죠, PP. 그 다음에 who were 피피예요. 뭐 생각할 수 있어요? who랑 were랑 생각할 수 있죠?
와,
자, 그 다음에 이 단어 잘 봐두고 numerous 많은 됐죠? 뭐 수많은, 많은. 자, various 다양한, form은 형태. Novel 알죠? Novel 소설 알지? 자, 근데 novel이 형용사로는 어떤 뜻이에요? New, new 새로운 이라는 뜻이 있어. 명사일 땐 소설이고. 자, 그럼 해서 오늘날 많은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있다. 자, 어떤 프로그램이죠? 다양한 형태의 예술을 만들 수 있는, 창조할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예술을 만들 수 있는. 이미지, 노래, 그리고 소설을 포함하여. 자, include 포함하다죠? 그래서 이렇게 포함하여 하면 되는데 저렇게 쓰였을 땐 such as 개념이에요. Such as 뭐야? 예를 들면 뭐뭐 같은, 이미지, 노래, 그리고 소설 같은 이렇게 해도 돼요. 알죠? 개념은 그거니까. 자, 여기도 are programs니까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요 대시 꾸며주는 거 programs. 그 다음에 can은 뭐로 바꿀 수 있어요? Be able to. 그럼 여기 be동사 오면 뭐가 와야 돼요?
응.
R, S니까 그죠? 그 다음에 요거 구조적으로는 that can create를 하나로 바꾸면 뭐로 바꿀 수 있어요? 한 단어로? Creating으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뒤에서 꾸며주는 거니까 이해되죠? 오케이? 오케이. 우선 여기까지 본문 일.